어, 사건을 경험한 아이들의 경우에는 초기에는 굉장히 당황해 하기도 하고 또 본인도 모르는 상태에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또 끊임없이 사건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 경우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. 이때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를 위해서 해 주셔야 할 일은 아이들이 그 사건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할 때 억지로 제지하거나 그 사건에 대한 기억들을 떨쳐내도록 아이들에게 얘기하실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. 오히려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그 사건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편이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어린 영유아의 경우에는 부모님들께서 어, 일정 시간 동안에는 항상 아이 옆에 머물러 주시는 것들도 아이들의 안정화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